천구백구십칠 년 십일월 이십일 일 대한민국 정부가 아이엠에프에 구제금융을 신청합니다. 그날 대한민국 국민 사천육백만 명의 삶이 한순간에 무너졌습니다. 아버지들은 명예퇴직 통보를 받았습니다. 어머니들은 금모으기 운동에 참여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부모님은 그 시절을 이렇게 기억하고 계십니다. 지옥 같았다. 대기업 십육 개가 무너졌습니다. 실업자는 백칠십팔만 명으로 폭증했습니다. 자살률은 사십이 퍼센트 급증했습니다. 하루아침에 중산층이 사라졌습니다. 그로부터 이십팔 년이 지난 이천이십오 년 일월 대한민국은 다시 경제위기 입구에 서 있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점이 있습니다. 아무도 겁내지 않습니다. 왜일까요? 천구백구십칠 년을 경험했으니까 이번에도 버틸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건 착각입니다. 치명적인 착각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의 경제 위기는 천구백구십칠 년과 완전히 다릅니다. 더 무섭습니다. 더 파괴적입니다. 그리고 더 오래갑니다. 왜 그럴까요? 세 가지 결정적 차이 때문입니다. 이 영상이 끝날 때쯤 여러분은 왜 이번 위기가 천구백구십칠 년보다 삼 배 더 무서운지 정확히 이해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더 중요하게 어떻게 살아남을 수 있는지도 알게 됩니다. 끝까지 보십시오. 여러분의 재산, 여러분의 일자리, 여러분의 가족이 달린 문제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을 기억하는 것만으로는 이천이십오 년을 버틸 수 없습니다. 본론 일. 첫 번째 차이, 부채의 규모. 천구백구십칠 년 IMF 위기가 터졌을 때 대한민국의 가계부채는 백구십칠조 원이었습니다. 당시 지디피의 사십 퍼센트 수준이었습니다. 높다고 생각했습니다. 위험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현재 대한민국의 가계부채는 천팔백구십육조 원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의 구 점 육 배입니다. 지디피 대비 백오 퍼센트입니다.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숫자만 보면 감이 안 옵니다. 구체적으로 설명하겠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에는 평균적인 가정이 연소득의 일 점 이 배를 빚으로 지고 있었습니다. 일 년 동안 번 돈 전부를 빚 갚는 데 쓰면 일 년 이 개월이면 빚이 없어지는 수준이었습니다. 힘들었지만 가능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 평균적인 가정은 연소득의 이 점 팔 배를 빚으로 지고 있습니다. 일 년 동안 번 돈을 한 푼도 안 쓰고 전부 빚 갚는 데 써도 이 년 십 개월이 걸립니다. 불가능합니다. 아무것도 안 먹고 이 년 십 개월을 버틸 수는 없으니까요. 더 무서운 건 이 빚의 대부분이 부동산 담보대출이라는 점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에는 집값이 떨어져도 큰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빚 없이 집을 샀거나 빚이 있어도 집값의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수준이었기 때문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다릅니다. 서울 아파트 구매자의 평균 대출 비율은 칠십 퍼센트입니다. 젊은 층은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까지 빌립니다. 집값이 십 퍼센트만 떨어져도 빚이 집값보다 많아지는 사람들이 속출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한 해 동안 서울 아파트 가격은 평균 팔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강남 일부 지역은 십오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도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천구백구십칠 년에는 아이엠에프가 터져도 집은 지킬 수 있었습니다. 월급이 줄어들고 실직해도 집만은 있었습니다. 그래서 버텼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다릅니다. 이번에 위기가 오면 집을 잃습니다. 빚만 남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처럼 집은 있으니까 버티자가 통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건 개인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은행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당시 은행들의 부실 채권 비율은 십이 퍼센트였습니다. 높았습니다. 그래서 은행들이 무너졌습니다. 하지만 정부가 공적 자금을 투입해서 살렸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현재 공식적인 부실채권 비율은 영 점 사 퍼센트입니다. 안전해 보입니다. 하지만 이건 거짓말입니다. 왜냐하면 부동산 피에프 대출 부실이 아직 공식 통계에 반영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부동산 프로젝트 파이낸싱 대출, 즉 피에프 대출의 연체율은 현재 십오 퍼센트를 넘었습니다. 총 대출액이 백사십칠조 원입니다. 이 중 이십조 원 이상이 부실화될 것으로 추정됩니다. 천구백구십칠 년에는 기업 대출이 문제였습니다. 기업이 망하면 끝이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가계대출과 부동산 피에프 대출이 동시에 문제입니다. 집값이 떨어지면 가게도 망하고 건설사도 망하고 은행도 망합니다. 도미노입니다. 그리고 천구백구십칠 년과 달리 이번에는 정부가 구할 돈이 없습니다. 본론 이. 두 번째 차이, 정부의 대응 능력. 천구백구십칠 년 IMF 위기 당시 대한민국 정부의 국가 채무는 육십이조 원이었습니다. 지디피 대비 십일 퍼센트였습니다. 건전했습니다. 그래서 정부가 나설 수 있었습니다. 정부는 공적 자금 육십사조 원을 투입했습니다. 은행을 살렸습니다. 기업을 살렸습니다. 실업자를 도왔습니다. 힘들었지만 가능했습니다. 왜냐하면 빚이 적었으니까요. 이천이십오 년 일월 현재 대한민국의 국가 채무는 천일백이십칠조 원입니다. 지디피 대비 오십일 퍼센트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에 사 점 육 배입니다. 더 무서운 건 숨겨진 빚입니다. 공식 국가 채무에는 공무원 연금, 군인연금, 국민연금 적자분이 포함되지 않습니다. 이걸 다 합치면 실질 국가 부채는 이천삼백조 원이 넘습니다. 지디피 대비 백이십 퍼센트입니다. 무슨 뜻일까요? 천구백구십칠 년처럼 정부가 육십사조 원을 퍼부을 여력이 없다는 뜻입니다.
실제로 이천이십오 년 정부 예산을 보면 이자 지급액만 육십칠조 원입니다. 복지 지출은 이백사십칠조 원입니다. 세수는 사백조 원 수준입니다. 매년 백조 원 이상 적자입니다. 여기서 추가로 구제금융을 한다? 불가능합니다. 돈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천구백구십칠 년처럼 아이엠에프에 다시 구제금융을 요청하면 되지 않느냐고 물을 수 있습니다. 안 됩니다. 왜냐하면 천구백구십칠 년과 상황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당시 대한민국의 외환 보유고는 삼십구억 달러였습니다. 거의 바닥났습니다. 그래서 아이엠에프가 돈을 빌려줬습니다. 대신 가혹한 조건을 달았습니다. 긴축재정, 구조조정, 금리 인상, 시장 개방. 고통스러웠지만 대안이 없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현재 대한민국의 외환 보유고는 사천일백오십팔억 달러입니다. 세계 구 위입니다. 충분합니다. 그래서 아이엠에프가 돈을 안 빌려줍니다. 필요 없으니까요. 그럼 더 좋은 거 아니냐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아닙니다. 이게 바로 함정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에는 아이엠에프가
구제금융을 줬기 때문에 시장이 안정됐습니다. 외국인 투자자들이 아, 아이엠에프가 개입했으니 한국은 망하지 않겠구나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달러가 다시 들어왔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아이엠에프가 안 옵니다. 그 말은 시장이 스스로 무너질 때까지 무너진다는 뜻입니다. 바닥이 어딘지 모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에는 아이엠에프가 바닥을 만들어줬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바닥이 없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문제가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에는 수출로 버텼습니다. 원화가 폭락하자 수출이 폭증했습니다. 반도체, 자동차, 철강이 잘 팔렸습니다. 그래서 경제가 빠르게 회복됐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에 이미 플러스 성장으로 돌아섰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다릅니다. 중국이 모든 산업에서 경쟁자가 됐습니다. 반도체는 중국이 따라잡았습니다. 자동차는 중국 전기차에 밀립니다. 철강은 이미 중국이 세계 일 위입니다.
조선도 중국이 추격합니다. 원화가 폭락해도 수출이 늘어날 보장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경쟁력이 가격이 아니라 기술이고 기술은 중국이 따라잡았기 때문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에는 고통스럽지만 이 년만 버티면 된다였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언제 끝날지 모른다입니다. 이게 두 번째 차이입니다. 본론 삼, 세 번째 차이, 사회 안전망의 붕괴. 천구백구십칠 년 IMF 위기 당시 대한민국의 일 인 가구 비율은 십삼 퍼센트였습니다. 나머지 팔십칠 퍼센트는 가족이 함께 살았습니다. 실직해도 가족이 있었습니다. 부모님 집에 들어가 살 수 있었습니다. 형제가 도왔습니다. 친척이 도왔습니다. 고통스러웠지만 아사하지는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가족이라는 안전망이 있었으니까요.
이천이십오 년 현재 대한민국의 일 인 가구 비율은 삼십사 퍼센트입니다. 세 명 중 한 명이 혼자 삽니다. 서울은 더 심합니다.
팔십일 퍼센트가 혼자 삽니다. 혼자 사는 사람이 실직하면 어떻게 될까요? 도와줄 가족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부모님도 노인이고 형제도 각자 빚이 있고 친척과는 연락도 안 하고 지내니까요. 천구백구십칠 년에는 집에 들어가서 밥이라도 얻어먹으면 된다가 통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안 통합니다. 부모님도 노후 준비가 안 돼 있습니다. 오히려 부모님을 부양해야 합니다. 그리고 더 무서운 통계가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당시 육십오 세 이상 노인 인구 비율은 육 퍼센트였습니다. 경제활동 인구 백 명이 노인 육 명을 부양했습니다. 가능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현재 육십오 세 이상 노인 인구 비율은 십구 퍼센트입니다. 경제활동 인구 백 명이 노인 십구 명을 부양합니다. 그리고 이천삼십 년에는 이십오 퍼센트가 됩니다. 사 명 중 일 명이 노인입니다. 무슨 뜻일까요? 천구백구십칠 년에는 젊은 세대가 많았기 때문에 실업자가 나와도
다른 사람들이 세금을 내서 복지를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일할 사람 자체가 적습니다. 세금 낼 사람이 없습니다. 국민연금을 보면 더 명확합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당시 국민연금 가입자는 오백십일만 명이었습니다. 수령자는 칠만 명이었습니다. 칠십삼 명이 일 명을 먹여 살렸습니다. 문제 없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현재 국민연금 가입자는 이천이백만 명입니다. 수령자는 육백팔십만 명입니다. 삼 점 이 명이 일 명을 먹여 살립니다. 그리고 이천사십 년에는 일 점 이 명이 일 명을 먹여 살려야 합니다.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정부는 국민연금 개혁을 추진합니다. 내용은 간단합니다. 더 많이 내고 더 적게 받고 더 늦게 받으세요. 육십오 세가 아니라 육십팔 세부터 받으세요. 지금 삼십 대는 칠십 세부터 받을 겁니다. 천구백구십칠 년에는 힘들어도 국가가 도와줄 것이다 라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실제로 도와줬습니다. 실업급여,
생계지원, 공공근로 완벽하지는 않았지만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그 믿음이 깨졌습니다. 왜냐하면 정부에 돈이 없고 국민연금은 고갈 직전이고 복지 시스템은 이미 한계에 도달했기 때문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에는 함께 버티자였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각자 도생입니다. 이게 세 번째 차이입니다. 결론, 그래서 어떻게 살아남을 것인가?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를 경험한 세대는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도 버텼으니까 너희도 버틸 수 있다. 틀렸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과 이천이십오 년은 완전히 다른 위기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은 빚이 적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빚이 지디피의 두 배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은 정부가 도울 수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정부도 빚더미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은 가족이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혼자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살아남아야 할까요? 첫째, 빚을 줄이십시오. 지금 당장. 집값이 더 떨어지기 전에 팔 수 있으면 파십시오. 빚이 집값보다 많아지면 끝입니다. 영원히 빚의 노예가 됩니다. 둘째, 현금을 확보하십시오. 천구백구십칠 년에는 부동산이 안전자산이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현금이 안전자산입니다. 위기가 오면 모든 자산 가격이 폭락합니다. 그때 현금으로 사야 합니다. 셋째, 기술을 배우십시오. 천구백구십칠 년에는 성실하게 일하면 됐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대체 불가능한 기술이 있어야 합니다. 에이아이가 못하는 일, 중국이 못하는 일을 찾으십시오. 넷째, 건강을 지키십시오. 천구백구십칠 년에는 아파도 가족이 돌봐줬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아프면 끝입니다. 일을 못하면 수입이 끊깁니다. 병원비는 스스로 내야 합니다. 다섯째, 네트워크를 만드십시오. 가족이 없으면 친구가 있어야 합니다. 혼자서는 못 버팁니다. 서로 돕는 공동체를 만드십시오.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는 이 년이었습니다.
고통스러웠지만 끝이 보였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의 위기는 십 년이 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구조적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빚, 고령화, 저성장, 이건 이 년 만에 해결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준비해야 합니다. 지금 당장. 천구백구십칠 년처럼 정부가 알아서 하겠지는 착각입니다. 이번에는 스스로 살아남아야 합니다. 구독하십시오. 다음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오 년 경제 위기에서 살아남는 구체적인 재테크 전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어떤 자산을 팔고 어떤 자산을 사야 하는지, 어떤 직업이 살아남고 어떤 직업이 사라지는지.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를 기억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새로운 게임입니다. 새로운 전략이 필요합니다. 여러분의 재산, 여러분의 미래, 여러분의 가족을 지키고 싶다면 지금 준비하십시오. 위기는 이미 시작됐습니다.